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말씀은 시편 일 장 삼 절입니다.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아멘. 제가 하나님을 영접하기 전 어렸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희 친언니가 성경 구절 중에 이 구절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. 저 또한 이 구절을 들었을 때 주님을 믿지 않았지만 마음의 평안을 느꼈습니다. 오랜 시간 뒤에 저는 주님을 영접했지만 언니는 아직도 영접하지 못했습니다. 저의 통로가 되어준 언니가 이 구절을 통해서 영접하길 바라며 저의 가족들 또한 하나님을 뵐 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. 다음 주자 허대 형제 나오세요.